아니, 윤석열이란 사람의 영상도 제가 자주 보고 김건희, 최은순 관련 뉴스도 보는데 결코 자신들의 힘으로 대통령에 오를 만한 그런 역량이 되는 사람이 아니었거든요. 아마 백운기 앵커님께서도 잘 아시겠지만은 제가 전해 들은 얘기입니다.
예.
최은순, 김건희 집안에서 집사라기보다 이제 가정부 뭐 그렇잖아요. 가사관리사 역할을 오래 하신 분이 있대요.
예, 예, 예.
그분이 그런 얘기를 했답니다. 그 윤석열이 없을 때 그 최은순, 김건희 집안 사람들이 모이면은 윤석열을 거의 쌍욕을 하면서 막 하대한다는 거예요.
왜요?
뭐 이 소위 X 같은 거는, 예? 이 X 같은 놈은 시키는 일도 제대로 못하는 놈이라고 그렇게 욕을 해대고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김건희 집에서는 윤석열을 우리가 대통령 만들어준 놈 이렇게 생각하나 보죠?
예. 그런 거죠. 우리 아니었으면 지가 뭐 재산을 늘렸겠냐, 대통령이 됐겠냐. 근데 뭐 하나 시키는 일도 똑부러지게 못한다라고 뭐 욕을 해댄다라는 겁니다.
예.
그럼 또 그렇게 따지고 보면 최은순, 김건희는 그만한 역량이 되는 사람들이냐?
예.
전혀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때 제가 이제 어떤 의심을 했냐면 누군가 설계자가 뒤에 있다. 분명히 이 사람들을 뒤에서 기획해서 결국 검찰총장을 거쳐서 대권까지 나갈 수 있도록 뒷바라지를 하고 그걸 통해서 이권 카르텔을 만들어 나간 누군가가 뒤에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때 이제 제가 총선 떨어지고 나서 뭐라도 해야 되니까 열린공감TV에도 출연하고 그랬거든요. 그때 처음 김충식에 대해서 알게 됐습니다. 김충식이란 자가 있는데 이 사람이 사람들은 잘 모르지만 어마어마한 인물이고 엄청난 배후 세력이다 라고 해서 언더커버 기자들이 보여주는 각종 자료를 봤거든요.
그러면 일단 우리 최 의원님께서 파악한 바 김충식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기본적인 것을 알고 싶은데 몇 살이나 먹었어요, 이자가?
예. 예. 네. 지금 39년생이니까요.
맞네.
예, 나이가 꽤 됩니다. 이제 90이 가까워오고 있는 나이입니다.
근데 최은순하고 내연남 관계를 유지할 만한 그게 됩니까?
그뿐이 아니라 최근에 다른 또 내연녀를, 예.
90살인데
예, 제가 지난번에 전화를 저한테 하셨더라고요. 특검법 발의하고.
김충식이.
예, 그래서 최은순 씨하고는 어떻게 되는 사이냐 그랬더니 최은순 씨하고 이제 사적인 관계를 더 이상 안 하신대요.
예. 예. 끝났다.
예, 그냥 비즈니스 정도로 자기가 도와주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그리고 나서 다른 루트로 물어봤더니 최근에 여기저기 이제 나오고 있는 그 김충식의 새로운 내연녀라는 분이 김건희가 예전에 이재명 당대표 시절에 암살을 사주했다 뭐 이런 영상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예. 예, 예, 예.
근데 그 여성 말고 또 새로운 내연녀가 있답니다. 예, 그래서 이분은 뭐 하여간 그 최은순 씨가 세 번째라는데
오호. 김충식은 정식 결혼한 적이 있습니까?
정식 결혼해서 딸이 미국에 살고 있고요. 예, 근데 그 딸이 정대택 선생님 재판 때 자기 아버지는 정말 악마 같은 브로커라고 하는 이야기를 법정에 제출을 해줬어요.
김충식의 딸이
예, 우리 아빠 같은 사람 절대 사회적으로 믿을 수 없는 사람, 오죽하면 그랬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어떤 자인지 그거 한마디로 정리가 되네요.
예, 정리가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궁금한 게 김충식하고 통일교하고 관계인데요.
네.
혹시 그 사진 있으면 한번 좀 띄워봐 주십시오. 문선명 총재랑 같이 있는 사진을 우리가 보여준 적이 있거든요. 저자가 김충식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근데 우리가 저거를 보여줬는데 통일교 쪽에서 저희한테 항의를 해왔어요.
예.
통일교하고 아무런 관련이 없는 사람이다. 우리 명단에 없다. 그렇게 얘기하던데요.
통일교 쪽에서는 지금 상황에서는 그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을 텐데요. 그 예전에 정대택 선생님과의 송사 때 그 검찰에 있는 진술 내용에도 보면 그 증언자 중에 한 사람이 통일교의 일본 지부장으로 알고 있다라고 하는 내용이 들어 있습니다. 또 문선명 씨하고 찍은 사진이 저것만이 아닙니다. 저것만이 아니고요. 더 놀라운 것은 이제 오늘 뭐 방송 중에 말씀을 드리겠지만 최근에 저한테 전화하셨을 때 김충식 씨가 전화를 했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그 소령 출신의 독일 국적을 가진 정모 씨가 자기한테 DMZ 인근의 1100만 평에, 1100만 평이면 여의도의 87배입니다. 강남구만한 땅입니다.
예.
그거를 기증서를 들고 와서 국제적인 세계 평화의 도시를 여기 건립하는데 자기 힘으로 안 되니까 자기한테 해달라 그랬다고 저한테 전화 때 직접 얘기를 했습니다. 녹음이 다 있고요. 그런데 재밌는 일이 있습니다. 지난번에 서울 남부지검에서 김건희 특검 전에 김건희 압수수색을 한 걸 기억하실 겁니다.
예.
그 압수수색의 목적이 뭐라고 돼 있냐면 DMZ 인근 거기에 통일교의 청탁을 받고 UN 아시아 사무국인가를 건립하는 것에 대해서 김건희가 청탁한 흔적에 대해서 압수수색을 한다라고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김충식은 그 땅에다 뭘 하려고 했다라고 하냐면 UN 아시아 본부 같은 경우를 자기가 만들려고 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
그리고 나서 더 놀라운 건 통일교 간부가 다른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통일교가 DMZ 인근에 1200만 평 정도의 규모의 땅을 보유하고 있는데 최근에 여러 가지 경영적 사정으로 그중에 일부는 매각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 한번 백운기 앵커님 생각을 해보십시오. 검찰이 김건희 압수수색을 할 때 통일교의 청탁을 받고 김건희가 UN 아시아 무슨 사무국인가를 건립하는 문제를 청탁을 했는데 그 땅을 통일교는 1100만 평을 DMZ에 자기들이 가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김충식은 정모라는 사람이 자기를 찾아와서 기증서를 직접 주면서 이 땅을 이렇게 개발하는 것을 전격적으로 진두지휘해달라고 이야기를 했다라고 합니다. 이 세 가지가 서로 다른 이야기겠는가라고 하는 것들을 한번 추론해 보면 김충식이 통일교의 주요 인사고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김건희하고 통일교 이렇게 연결을 했을 때 우리는 주로 뭐 윤영호 본부장한테 목걸이 뭐 이런 거 받아가지고 전달했다고 하는 건진을 의심하잖아요.
네. 네.
그러면 최 의원님 파악하시기로는 건진하고 김충식하고 누가 더 통일교와의 다리 역할을 했을 것 같습니까?
예. 네. 김충식이 훨씬 더 영향력을 행사했을 거라고 저희들은 보고 있고요. 예, 왜 그러냐면 이제 이런 일이 있습니다.
예.
김충식 씨가 저한테 전화를 했을 때 제가 그걸 물어봤습니다. 이제 세간의 언론에 회자되는 이야기에 대해서 사실이냐?
예.
일본 황실과, 즉 천황의 가문과 깊은 인연이 있는 게 맞냐? 맞답니다.
어허.
일본 황실 쪽에 황실 재단에 자기를 초청해서 갔다 온 적도 있고, 예, 본인 말로.
김충식 본인 말로. 예.
그래서 제가 세간에 나오는 몽유도원도 반환권을 그리면 국가도 모르게 본인이 이렇게 주도했다는 게 맞냐 그랬더니 맞대요. 자기가 일본 황실가를 만났을 때 델리 대학교에 있는 그 몽유도원도 반환을 이야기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열린공감에 있는 다른 영상에도 나오는데 일본 황실이 윤석열한테 보낸 비밀 문서를 자기가 전달했다라고 진술을 합니다. 비밀 문서를 직접 보여줍니다. 그런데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건진 법사의 그 법당 밑에 지하에 숨겨진 뭐가 나왔습니까? 아마테라스 신전이 나왔죠.
예.
아마테라스 신전은 일본 황실가의 신 아닙니까?
예.
김충식은 황실과의 긴밀한 관계, 몽유도원도의 반환을 이야기하고 심지어 한국에 지금 우리가 임진왜란 때 빼앗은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지휘검, 가토 기요마사가 정여립 의병장에게 빼앗긴 그 검을 보유한 집안에 압력을 행사하면서 올해 한일 60주년 행사에 일본 천황이 한국에 올 거니 그 검을 돌려주려고 하는 그런 압력들을 용산의 이름을 팔면서 진행을 합니다. 그러면 건진 위에 김충식이 있지 건진 밑에 김충식이 있는 게 아닙니다.
혹시 그러면 건진하고 김충식하고도 무슨 관계는 있습니까?
네. 그 관계가 있다라는 증언이 있는데요.
예.
이거는 실질적 관계가 어디까지 이어지는가에 대해서는 저는 검찰이 수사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데 검찰이 수사할 리가 없다라고 보기 때문에 건진도 수사를 안 하려고 계속 미루지 않았습니까?
예.
김충식은 검찰, 경찰, 법관들과 더 깊은 인맥과 네트워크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김충식에 대해서는 전혀 수사를 하지 않을 거기 때문에 특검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알겠습니다. 김충식이 어떤 사람인지 궁금해서 여쭤봤는데 그럼 한 가지만 더, 원래 뭐 했던 사람입니까?
예.
그것도 지금 베일에 쌓여 있는데요. 본인이 도예가라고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도예가.
그리고 이제 본인이 특허를 가지고 있는 도예가 코팅 도예라는 그런 걸 있어서 명사들을 만날 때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김충식 처음 들어보는데 아유 그냥 단순한 브로커가 아니야?
예.
라고 이야기하지만 김충식이 누구와 만났는가라고 하는 걸 보게 되면 깜짝깜짝 놀랍니다. 김충식은 사진으로도 남겨놓는데요. 도예 작품을 명사들한테 전달할 때는 두 개를 만들어서 하나는 자기가 보관합니다. 예를 들면 황교안 총리를 만나면 황교안 총리한테 똑같은 거 하나를 선물로 주고 사진을 찍고 하나는 증거로 자기 집에 남겨놓습니다. 두 개를 만들어서. 그러니까 총리급이 아니면 만나지 않을 정도로 그런 인물이고요.
그때는 어떻게 만났대요?
그거는 본인 말로는 뭐 우연히 만났다라고 얘기하는데 만난 장소 자체가 뭐 총리 관저이거나 다 그렇습니다. 역대 총리 중에 수많은 사람들을 김충식이 만났고요.
그래도 그 정도 만나려면 뭔가 연결하는 사람이 있어야지요.
그렇죠. 바닥에서는 이 바닥, 소위 보수 진영 내 바닥 내에서는 김충식이라고 하는 사람이 대단한 인물이라고 하는 걸 아는 사람들이 대단히 많고 국가원로회의라고 하는 보수 인사들이 총 집결해 있는 조직의 이사를 맡고 있고요. 예, 그러니까 바닥의 실세라고 하는 것은 정말 누구도 부인하기 어려운데 가장 결정적으로 아까 이야기가 나왔지만 윤남근 판사와 정대택 선생님 관련 최은순과 정대택 선생님 그 사건이 벌어졌을 때 2심 판결에서 정대택 선생님을 법정 구속시켜버리고 최은순을 무죄 판결을 내준 판사가 윤남근 판사 아닙니까?
예. 예.
그 윤남근 판사가 그 부인이 이 김충식 씨하고 27,000평의 땅을 공동 소유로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얼핏 누가 떠오르냐면 최순실의 아버지 최태민 목사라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죠. 예.
꼭 그런 역할, 그런 지위, 그런 걸 누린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러니까 정말 놀라운 게 이분이 2013년, 14, 15년 이때요. 그 용산에 이제 그 군 박물관, 전쟁 박물관이 있지 않습니까? 거기서 베를린 무슨 평화의 전이라는 큰 전시회를 개최를 합니다. 그 전시회에 당시 경기도지사가 아마 김문수 지사였던 걸로 아는데 경기도가 상당히 큰 돈을 펀딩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크게 후원한 사람의 명단 속에 노상원이 있습니다.
오,
하나회 장성들, 하나회 문제로 또는 5.18 연루로 끈떨어진 장군들 있죠. 이 사람들은 아시겠지만 자기들이 정말 나쁜 짓을 해서 군에서 제명됐다라고 파면됐다라고 생각을 하지 않고 자기들은 좌파들에 의해서 불명예스럽게 전역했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입니다.
예.
이 사람들은 호시탐탐 자신들의 명예를 회복하겠다라고 하고 있는 건데 놀랍게도 이 사람들이 다 김충식에게 큰 돈을 후원을 했습니다. 당시 전시회에. 그런데 그때 같이 발견된 문서가 뭐였냐면 계엄 관련 문헌을 만들었더라고요. 빨간 소책자로 헌법의 계엄 관련 조항만 따로 모아서 학습용 책자를 만들었고, 그 김충식이 만든 겁니다. 그 책자의 뒷면에 요번에 윤석열이 계엄 이후에 국회를 해산하고 하려고 했던 무슨 무슨 국민회의 있지 않습니까?
예.
그게 자필로 적혀 있었습니다. 그러면 당시에 2015년도 16년도 보게 되면 박근혜 정권 말에 박근혜 정권이 위기에 처하자 계엄을 획책했던 사실을 아마 기억하실 겁니다. 그랬다가 그게 무산이 됐었죠. 그때 이미 계엄을 획책했던 자들과 김충식은 긴밀하게 관련이 있었던 거고요. 그 경험이 고스란히 와서 다시 윤석열의 계엄으로 이어졌을 가능성이 대단히 높고, 그렇기 때문에 내란 계엄과 관련된 그때 특검들이나 청문회 과정에서 추미애 의원도 김충식에 대해서 철저하게 수사가 필요하다라고 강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김충식에 대한 수사는 전혀 이루어지고 있지 않습니다.
오늘 최혁진 의원님 나오시니까 아주 성원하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네. 네.
한소리님, 최혁진 의원님 화이팅, 구독 완료. 건희 비전님, 최혁진님 화이팅 하셨고, 윌 존스님, 국회 안에서 김충식 비리에 대해서 가장 잘하는 전문가가 바로 최혁진 의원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김충식은 모든 윤건희 비리의 시작이자 비선 권력입니다. 반드시 김충식 특검 출범해야 합니다. 그러셨고요. 우리 또 최혁진 의원님 활약상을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네요. 자, 김충식이 어떤 자인지 궁금해서 여쭤봤는데, 지금 뭐 통일교 관련 또 뭐 이런 정도만 가지고 이번 특검 수사 대상에 하나 집어넣자 이런 차원이 아니고, 의원님 주장하시는 것은 김충식만 가지고 특검을 하나 따로 만들어야 된다 이거잖아요.
지금 현재 김건희 특검도 특검 조사관들이 깜짝깜짝 놀라는 게 사안별로 들어가서 수사의 끝에 가면 꼭 김충식이 나타나는 겁니다.
예. 아하.
그래서 지금 어쨌든 특검은 기한이 정해져 있지 않습니까?
예.
180일 이내에 특검법이 정하고 있는 사건을 통해서 김건희의 비위를 밝혀내야 되는데 김충식까지 나가야 되는데 그럴 만한 여력이 지금 현재 특검은 없습니다.
예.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인데요. 지금 서희건설 문제가 굉장히 심각하게 나오고 있죠. 그럼 아까 윤남근 판사의 부인과 김충식이 땅을 공동명의로 사법농단이자 재판 개입 의혹이 이제 드러나는 거잖아요.
예.
왜 돈거래를 합니까? 23억이라는 돈을 받고 판사에게 부동산을 사고, 놀랍게도 김충식이 얼마나 능력자냐면 그 부동산이 그린벨트 땅인데 그린벨트를 해제시키고 그 옆에 군부대가 이전했습니다. 그 땅은 뭐 천정부지로 치솟았겠죠. 더 놀라운 건 그 땅을 지금 공동명의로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윤남근 판사 부인이 땅값이 올랐을 때 임의로 땅을 빼는 걸 막으려고 했는지 모르겠는데 여기 근저당이 어디로 되어 있느냐?
서희건설로 근저당이 적혀있습니다.
야.
김충식의 수첩 속에는 서희건설 회장과 만났다는 메모가 있습니다.
그렇대요.
본인들은 부인을 합니다. 전혀 모른다라고. 그런데 왜 김충식 명의의 땅에 근저당이 다른 사람과 공동 명의로 돼 있는 서희건설이 들어가 있고, 이게 여기만이 아닙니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서희건설은 하나의 경제 공동체가 돼 있는 거고, 예를 들어서 김충식이 부동산 관련된 투기성 이권의 권력의 힘을 빌어서 개입했을 때 근저당을 통해서 공동 참여자들이 자의적으로 돈을 빼거나 변심하지 못하게 만드는 역할로 개입했을 가능성을 굉장히 높게 볼 수 있고요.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사우디 이권이 있지 않습니까?
예.
윤석열이 사우디 방문을 해가지고 사우디에서 뭐 레옴시티 건설 뭘 따냈다 엄청 나팔을 불다가 그게 다 허위였다라는 게 지금 드러나지 않았습니까?
예. 네. 예.
당시에 사우디 방문 이미 한두 달 전에 김충식은 이건 그 녹음 파일 영상도 있습니다. 자기가 여기에 삼부토건에게 기회를 줬다. 사우디에 갈 수 있는. 실제로 김충식이 그 얘기 있던 시점에 삼부토건은 사우디 전문가를 경영 컨설턴트로 채용을 합니다. 김충식의 얘기 중에 더 놀라운 얘기도 있습니다. 내가 삼부토건 이렇게 해줬더니 현대건설이 우리도 좀 끼워달라 그래서 내가 다 얘기해서 현대건설도 사우디 사업에 개입할 수 있게 해줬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확인됩니까?
확인됩니다.
아.
그리고 나서 한 달 뒤엔가 용산이 사우디 국빈 방문권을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김충식이 모든 곳의 설계자이고 관련자들을 엮는 역할을 했다라고 하는 것을 충분히 의심할 수 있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고요. 백운기 정어리 TV에서도 많이 강조를 해주셨지만 말레이시아 마약 사건도 다뤄주시지 않았습니까?
예. 예.
김충식의 다이어리 속에는 말레이시아 마약 사건을 암시하는 내용도 적혀 있습니다.
예.
말레이시아 310km, 1차 55km. 이걸 어떻게 봐야 되는 건지. 그 다음에 아까 그 정모 씨가 1100만 평을 자기한테 기증서를 가져와서 의뢰했다고 저하고 통화했다 그러지 않습니까?
잠깐만. 예. 예.
한학자의 대표의 비서가 정모 씨 아닙니까? 통일교가 1100만 평을 통일교 인근에, 저는 이걸 왜 봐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냐면 윤석열 김건희가 어느 날 최재형 목사님을 만나가지고 통일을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김충식이 통일을 위해서 DMZ 파주의 8,000평의 땅을 국가로부터 임의로 위탁을 받아서 거기에 통일동산을 만듭니다.
정부기관에는 다 물어봤더니 전혀 모르는 일이다. 왜 그 땅이 김충식에 의해서 활용되는지 김충식 씨에게 이제 물어봤어요.
예.
도대체 정부 어느 기관이 이 땅을 해줬느냐?
예.
그랬더니 김충식 씨가 저에게 분명히 대답합니다. 행안부와 통일부가 도와줘서 이 땅을 자기가 활용하게 됐다.
직접 만나도 보셨어요?
지금 찾아오겠다라고 합니다. 이제 저한테 찾아와서 여러 가지 이야기하고 보여줄 문헌들이 많다 그래서 알겠다고 연락 한번 드리겠다 그랬습니다.
예. 예. 한번 만나보시죠.
예, 만날 생각이고요.
예.
더 놀라운 이야기를 합니다. 아까 1100만 평 얘기하셨잖아요. 허위인 줄 알았어요. 연천군 중면 합수리에 9만 평 부지를 확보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예.
그 사업계획서까지 있고요. 9만 평 부지가 바로 아까 이야기한 UN 아시아본부를 설립할 땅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DMZ 안에 군사접경 지역에 왜 이런 걸 만드느냐? 김충식은 여기 평화의 땅이 될 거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통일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윤석열과 김건희가 어느 날 갑자기 국지전에 꽂혀서 북한을 도발하면서 끊임없이 전쟁을 유발하려고 한 것과 그 다음에 통일교에서 1100만 평을 고성서부터 해서 가지고 있다는 그 부지를 찾아보니 국가 땅 사이사이 민간인 땅이 상세불명의 일본인 소지로 돼 있는 땅이 수십만 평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게 뭐냐 이거죠. 그러면 이 사람들이 계엄과 내란을 하면서 일시적으로 국지전을 통해서 국경선을 밀어올리고 통일교와 연계해서 대규모의 거기에 타운을 건설하려고 했던 자기들의 플랜이라고 하는 것이 돼야 왜 이렇게 불안스럽게 내란을 국지전까지 유발하면서까지 하려고 했던 이 미끄럼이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이야.
저는 김충식이 그 정도의 기획력이 되는 사람이라는 걸 뭘로 알 수 있냐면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신데요. 양평고속도로를 누가 기획했을 것 같습니까?
그것도 김충식입니까?
김충식이 그렸습니다.
우와. <laughs> 예.
2005년도에 양평고속도로를 밑그림을 그렸고요, 이미.
예.
예, 장단면까지. 그리고 사이사이에 김건희 일가가 땅을 사게 했습니다. 일부는 차명으로 그 주변 지역을 다 요소마다 그 사이로 고속도로가 관통된다라고 주변에 이게 가능한 일입니까? 가능하다. 심지어는 용문산 앞이지 않습니까?
예.
고속도로 멈추는 데가 용문산 터널을 뚫겠다. 터널 이면까지 해서 동홍천까지 연결될 거기 때문에 용문산 건너편의 땅에 부지들도 이미 매입하고 기획작업에 김충식이 돌입합니다. 최은순과 함께. 더 파봐야 되는 건 국민의힘 유력 인사, 이름은 바뀔 수 없지만 국민의힘 유력 인사들이 그 지역에 같이 땅 매입에 참여합니다.
아, 그래요?
예, 그렇습니다.
야, 지금 뭐, 예.
이것은 이권을 통해서 국가를 통째로 먹으려고 하는 기획을 세웠던 겁니다.
예. 그러네요. 그러네요. 아니, 저도 이제 백해룡 경정이랑 마약 관련된 얘기하면서 참 그 소름이 끼치고 입을 다물 수가 없었는데 지금 최 의원님 말씀을 쭉 듣고 보니까 마약 특검을 저는 해야 된다라고 했거든요.
네. 네. 예.
김충식 특검하면 그 안에 다 들어가는 거네요.
다 들어가 있죠.
야.
예.